찾아가는 WYD 순례단이 최근 몽골을 방문했습니다. 가톨릭대 신학대학 조동원 신부와 한국 청년들은 몽골 청년들을 만나 이공이칠 서울 세계 청년대회를 알리고 몽골 청년들을 서울 더블유와이디에 초대했는데요. 찾아가는 교회 그 첫 번째로 몽골의 교회는 어떤 모습인지 이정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몽골의 전체 가톨릭 신자 수는 천사백오십 명, 몽골 전체 인구의 영 점 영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서울보다 여덟 배 넓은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 땅에 성당은 단 여섯 곳입니다. 몽골인 사제는 한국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이천이십일 년 사제 서품을 받은 산자 짭 신부 단 한 명. 산자 신부가 사목하는 울란바토르 지목구 성 소피아 성당에서는 칠월 삼십일일부터 나흘 동안 청년 캠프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캠프에 참가한 청년 구십여 명 가운데 세례를 받은 청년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성 소피아 성당을 찾는 이들도 대부분 지역 청년들인데 주일미사 참여자 오십여 명 가운데 신자는 열네 명에 그칩니다. 이처럼 신자와 비신자가 함께 어우러져 본당 활동에 참여하는 건 몽골교회가 청년들에게 일상의 안식처, 또 다른 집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성당에 오는 친구들도 저희는 점심을 또 마련해주고 또 저녁 미사 후에도 이렇게 함께 저녁도 아, 준비해서 먹고, 그리고 빨래도 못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함께 또 빨래도 본당에서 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샤워도 못하고 하면 보통은 본당이 거의 길처럼 아, 이렇게 지금 친구들이 지내고 있습니다.
산자 신부는 오는 구월 예비 신자 아이들을 위한 주일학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산자 신부는 이 모든 것이 선교의 씨앗을 뿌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에서도 이렇게, 아, 음, 씨 뿌리는 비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도 지금 어떤 몽고, 지금 저희 성당에 오는 친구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씨앗을 뿌려놓은 건데, 근데 관리는 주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좋아해 한국어에 능통한 청년 노민양도 아직 세례는 받지 않았지만 성당에 계속 나오고 캠프에도 참가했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걸 주셔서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 많이 했어요. 계속 믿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음, 계속 노력을 하면서 세례받고 싶어요. <laughs> 부모님은 가톨릭 아니라서 좀 더 싫지만 아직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탁하고 있어요.
규모는 작지만 선교의 씨앗을 뿌리며 무럭무럭 자라나는 몽골교회. 몽골교회의 다음 단계는 전 세계 청년 신자들과 만나며 그들과 신앙을 나누고 보평교회의 일원으로 뿌리내리는 겁니다. 팔월 사일 지목구청에서 만난 몽골 울란바토르 지목구장 조르조 마렌고 추기경은 몽골 청년들이 신앙의 목마름을 가졌다고 말했습니다.
Probably I will use the adjective thirsty. Thirsty for, for truth, thirsty for, uh, for beauty, for uh, genuineness, for depth also. Um, our, especially our young uh, faithful, they are really thirsty for a deep experience of faith.
작지만 역동적인 교회, 몽골교회는 또 다른 가정으로서 청년들에게 쉼과 양식을 주며 선교의 씨앗을 뿌려 다음 단계로 건너가기 위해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cpbc 이정민입니다.